네, 안녕하세요. 소일섭의 부동산 플러스 U 시즌 투 진행의 김효선입니다. 아, 부동산이 누구에게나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는 이유 뭐 다양하게 있겠지만 먼저 가장 큰 이유는 비교적 다른 재테크 수단에 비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그래서 부동산은 매수 시기, 개발 과정, 또 관리도 중요할 뿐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있죠. 매도에 따라서 큰 수익을 볼 수도 있고 또는 손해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철저한 투자 계획 어, 여러분들 세우셔서 접근해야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유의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알찬 정보 받아 적어 보시길 바라겠고요. 좋은 전략까지 세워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방송 시청하시다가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다면 연락 주세요. 무료 상담 전화 열어두고 있습니다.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 서울이에요. 지역번호 공이 이육삼팔 삼구일공 번 열어두고 있고요. 전화 어려우신 분들은 간단하게 문자 주십시오. 정보 이용료 백 원 부과되는 샵 삼구팔구 번도 함께 하실 수 있도록 문 열어두고 기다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소일섭의 부동산 플러스 U 지금 시작합니다. 네, 소일섭의 부동산 플러스 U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이 시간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좋은 부동산 정보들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먼저 함께하는 든든한 전문가부터 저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김지민 소일섭 전문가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소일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어, 옷에서 우리가 모두가 이제 여름이 왔다라는 게 좀 느껴지는데요. 한 분 한 분씩 시청자분들과 인사 먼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지민 전문가부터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김지민입니다. 어, 여, 여름이 시작되는 유월입니다. 어, 더운 날씨에 지치기 쉬운 계절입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어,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알찬 정보 함께 하겠습니다.
네, 올 여름은 사실 더욱더 더울 것이다라는 그런 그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치기 참 쉬운데요. 우리 방송에서 전해드리는 좋은 부동산 정보 얻고 여러분도 힘 한번 길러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계속해서 소일섭의 부동산 플러스 U의 주인공이시죠. 소일섭 전문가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소일섭입니다. 어, 제가 부동산을 한 지 지금 한 십구 년 정도 되는데요. 이런 산업단지 주변이나 이런 역세권 주변 쪽을 많이 또 분석을 해보고 또 주변 분들과 많이 상담을 해줬는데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역세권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역세권에 대해서 꼼꼼하게 또 정직하게 어, 풀어나가려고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힘차게 나가겠습니다. 소일섭입니다.
네, 자 우리 소일섭 전문가와 함께 또 좋은 정보 얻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뜨거워진 날씨만큼 부동산에 대한 열기도 뜨거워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 소일섭의 부동산 플러스 U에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뭐 전화 문의 또 상담 신청까지도 좀 이루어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가 여러분들의 고민들 좀 모아서 오늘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그중에서도 역세권 부동산 투자 시에 성공하신 분들도 많지만 반대로 실패하신 분들도 좀 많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김지민 전문가에게 이 이야기 좀 들어볼게요. 역세권 토지에 관심을 갖는 이유, 어, 많은 사람들이 성공도 하고 실패도 하니까 그렇게 관심을 갖는 이유에 대해서도 궁금할 것 같거든요. 왜 그럴까요?
네, 역세권 개발로 인하여 주변의 건물이나 토지의 지가 상승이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첫 번째로 교통 여건이 좋아지는 거기 때문이고요. 어, 그래서 교통의 접근성이나 교통의 경제성, 교통의 편리성 이러한 부분들이 상당히 개선이 되고 향상이 되기 때문에 역세권 투자에 관심을 갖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빠른 인구 유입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빠르게 인구가 늘어나는 지역은 자연히 도시화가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현재 역세권 개발법이라는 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역세권 개발법으로 인하여 역세권은 용적률과 건폐율 이러한 부분들이 완화를 시켜주고 있기 때문에 역세권 주변이 복합적이고 고밀도적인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히 주변 건물이나 토지의 지가가 다른 지역보다는 상당히 빠르게 가파르게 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 모든 역세권의 개발이 어, 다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세권 토지 투자를 하실 때에도 주의하실 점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어, 체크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이야기 좀 들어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왜 역세권, 역세권 하는지 그 이유를 좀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유동인구가 가장 많이 모이는 곳 중 한 곳이 그 역세권 주변이라고도 할 수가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그 일대 뭐 상가 희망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테고 또 주택도 그 인근에 있으면 더 편리하게 이용이 되니까 그쪽을 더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역세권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투자에 임했을 때 유의해야 하는 부분들도 좀 많이 있거든요. 자, 가장 주의해야 하는 점 우리 소일섭 전문가에게 좀 들어볼까요?
네, 어, 주의할 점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쉽게 어, 화면을 보면서 어, 여러분들과 풀어나가려고 합니다.
자, 실질적으로 케이티엑스, 어, 역인데요. 어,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방향. 어, 위치죠, 입지. 항상 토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세 가지 기억나십니까? 어, 위치나 용도나 도로. 요 세 가지를 꼼꼼하게 이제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여기 결정이 나면 주변으로, 어, 요렇게 이제 역세권이, 어, 개발을 해서 신도시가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어느 위치에다가 투자를 해야, 어, 거기에 따라서 또 거리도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어, 정면을 보고 제가 항상 오백 미터 안에, 어, 투자를 하는 게 단기에, 어, 수익을 볼 수 있는 거고요. 물론 일 킬로미터에도 수익을 볼 수 있고 이 킬로미터도 수익을 볼 수 있고 삼 킬로미터에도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그래도, 어, 단기에 이렇게, 어, 수익을 보려면 오백 미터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오백 미터 안이 또 다 개발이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뒤에 보시면 뒤에는, 어, 개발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꼼꼼히 체크하지 않으면 역에서 이백 미터라고 해서 역에서 삼백 미터라고 해서 다 수익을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역세권에서는 역 방향에서 정문에서 오백 미터를 보는 거고, 또 만약에 뒤쪽으로도 개발되는 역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뒤쪽으로도 역이 어떻게 개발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요 부분도 마찬가지로 자, 역에서 보통 거리가 일 킬로미터 미만으로 보통 오백, 삼백, 칠백 미터 안에 이렇게 상업지가 들어갑니다. 사실은 자, 여기는 이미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하지만 찍히기, 이 도시 지역이 찍히기 전에 내가 들어가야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는 거지, 상업지가 돼 있는 상태에서 들어가는 거는, 어, 이 차 투자자, 실수요자 개념이지 내가 이렇게 정보를 가지고 일 차 투자자, 어, 투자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꼼꼼히 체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뒤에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농림지역, 농업진흥지역이 있습니다. 절대농지죠. 물론, 어, 대부분, 어, 모든 역들이 절대농지에, 그러니까 농업진흥지역의 역사를 지정하는 곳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더 조심해야 될 게 이백 미터, 거리가 이백 미터라고 해서 삼백 미터라고 해서, 어, 다 좋은 것이 아니라 방향, 역에서 자, 뒤에 후문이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는 거고요.
후문이 없으면 정문으로 정면에 오백 미터를 가자고 하는 게 저의 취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체크하지, 위치를 체크하지 않으면 장기간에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요 뒤에는 어, 절대농지인데 가격은 상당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체크하지 않으면, 어, 수익은 장기가 될 수 있다는 점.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 어, 개통이 되면서 이제 신도시가 개발이, 역세권 개발을 하는데 대부분 이제 앞쪽으로, 자, 뒤쪽은 또 임야입니다. 어, 혹시 여러분 강촌 아십니까? 강, 강촌역도 앞에만 개발이 되고 뒤에는 바로 백 미터인데도 개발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면, 어, 여러분 제가 항상 흔히 얘기하는 산꼭대기라고 이야기하죠. 바로 백 미터인데도 산꼭대기에 기획부동산들이 집중 투하를 해서 개발이 안 되는 토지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거리도 중요하지만 내가 용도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꼼꼼히 위치라든지 뒤에 후문이 있다면 후문도 개발이 되겠죠. 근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체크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똑같이 마찬가지로 자, 요걸 지적도를 보니까 자, 여기에서 앞부분으로 요런 부분들이 거의 상업지가 지정이 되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어, 요거 되기 전에 내가 들어가야 되는데 한 가지 팁 말씀드릴까요? 전형적인 농촌에 역이 개통이 될 때요, 일반 사람들은 아, 여기에 아무것도 이 없는 농촌에 뭐가 들어올까? 그래서 눈을 못 뜹니다. 눈 뜨시는 분들만, 어, 투자를 하는 거지, 아무리 보여줘도 전형적인 농촌에 이게 뭐 언제 개발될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의외로 사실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백 미터 안에 이렇게 개발이 되는 부분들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것도, 어, 제가 천운이라는 이야기를 사실 많이 합니다. 자, 보편적으로 또 보시면, 자, 요거는 앞에까지는 정문 쪽만 개발이 되는 거였고, 어, 요쪽 부분은 후문까지 개발이 되는 겁니다. 자, 역 앞쪽으로 어, 역세권의 도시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후문 쪽도 지금, 어, 구도심이지만 같이 개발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후문인데도 후문 뒤쪽에 이렇게 상업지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내가 앞뒤가 같이 개발되는지 앞쪽만 개발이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체크하지 않으면, 어, 실패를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장기간 갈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어, 절대농지죠. 농업진흥지역의 절대농지에 투자를 할 때는 그런 위치가 정말 중요하다는 이런 부분들을, 어, 꼼꼼하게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거 기억나시죠? 어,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던 오송입니다. 마찬가지로 오송은 트리플 역세권이라 할 정도로 환승역이다 보니까 어때요? 어, 양쪽으로 다 사통팔달, 어, 요쪽 부분 빼고, 어, 앞뒤로 이렇게 개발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물론 앞만 개발하는 데도 있지만 뒤로도 후분으로도 개발하는 곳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또 하나의 화면을 보시면 자, 요렇게 역 주변으로 이렇게 상업지역들이 가까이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이런 게 있습니다. 수용이냐 환지냐, 또 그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수용일 때는 처음에 발표했을 때 투자하지 않으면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어, 다시 어, 말씀을 드리고요. 자, 어, 제가 이렇게 어, 현장 답사가면서 찍은 건데요. 자, 요렇게 뒤로 어, 사 차선에 도로가 뚫려 있습니다. 이게 어, 철길 밑에인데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뒤쪽이 개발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야지. 자, 여기 이런 부분들이 없으면 뒤쪽은 개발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틈새 시장을 어, 주목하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꼼꼼히 체크하면 어, 실패를 덜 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우리 소일섭 전문가께서 사진 하나하나씩 보여주면서 설명을 좀 해주셨습니다. 사실 이렇게 이제 역세권 투자 계획하시는 분들은 역세권 주변을 다 이렇게 개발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 안에서 큰 수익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접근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자, 방향에 따라서 그 수익성이 또 달라진다라고 하니까 이 부분 꼭 기억하시고 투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역세권 투자 관련된 이야기도 지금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역세권 쪽에 지금 투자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어떤 식으로 접근하면 좋을지 막막하셨던 분들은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 이용하셔서 우리 소일섭 전문가의 도움 이어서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공이 일육삼팔 삼구일공 번, 또 정보이용료 백 원 부과되는 샵 삼구팔구 번 문자 열어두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음, 계속해서 이 이야기 좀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김지민 전문가와 함께 이야기 또 들어볼 텐데요. 역세권 개발이 확정 났을 때 개발 방식도 사실 또 중요하다라고 하죠. 김지민 전문가님, 어떤 부분들이 좀 중요할까요?
아, 네. 역세권 개발이나 신도시 개발이나 두 가지 방식으로 개발이 되는데요. 하나는 수용이고 하나는 환지 방식입니다. 만약 역세권 개발이 확정이 되었다면 개발 방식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한 부분도 반드시 체크해야 할 중에 한 가지입니다. 어, 일단 수용 방식인지 환지 방식인지를 정확하게 체크하셔야 하고요. 그래서 조금 더 성공적인 투자에 다가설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신설 역사가 들어서는 곳 주변의 토지들을 살펴보면은요, 용도가 농림지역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 과거에도 그렇고 현재도 농림지역 주변에 역사가 신설되는 이유가 지가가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지형상 개발이 수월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농림지역 주변의 토지들이 개발 이후에 상업지나 주거지로서 변모를 하면서 높은 지가 상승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개발 방식인데요. 어, 첫 번째 개발 방식은 수용 방식은 투자적인 관점에 있어서 바라보자면 매력이 상당히 떨어지게 됩니다. 그 이유는 국가에서 강제적으로 수용을 하기 때문에 토지 소유주들은 개발 이후에 지가 상승은 바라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환지 방식의 경우에는요, 농림지역이었던 내 땅이 개발 이후에 일부 상업지나 주거지로 크게 어, 변모를 하고 주거지로 돌려주기 때문에 가치가 크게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환지 개발 방식의 경우에도 최소 면적과 과소 면적, 감보율 등 이런 부분들을 꼭 사전에 체크하셔야 합니다.
네. 와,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정말 그 역세권 토지 투자라든지 역세권 투자 지금 계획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꿀팁들 대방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씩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역세권 토지 투자나 역세권 이제 투자했었을 때 개발 방식 여러분 꼭 확인하셔야 된다라는 거 지금 전해드렸고요. 그리고 또 하나 토지 용도까지 확인하는 것도 여러분 계속해서 그 습관들 길러가 보시길 바랍니다. 근데 사실 이 역세권 주변의 어, 개발이라든지 또 역세권 뭐 개발 방식들이 굉장히 사업 속도가 또 여러 가지로 나뉘어지잖아요. 타이밍과 관련해서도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이 타이밍은 우리 소일섭 전문가에게 또 들어볼까요?
예, 어, 먼저, 어, 그 하기 전에 우리 김지민 전문가님의 어, 말씀하신 거에 어, 또 중요한 팁을 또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수용. 어, 수용하면 보편적으로 제가 이렇게 어, 일반 분들이랑 상담하다가 이렇게 여쭤봅니다. 어, 내 토지가 있는데 여기를 개발을 한다. 그래서 개발을 하기 위해서 수용한다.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했는데 열 분 중에 오히려 일곱 분 정도가 좋다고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아, 이게 어, 많은 정보는 있지만 이런 지식적인 부분들이 사실은 약합니다. 수용되면 어, 참고로 공시지가, 어, 시세는 예를 들어서 어, 역세권에 뭐 이백만 원이다, 삼백만 원이다 하지만 어, 수용됐을 경우에는 공시지가, 어, 공시지가로 보상을 하기 때문에 보통 두 배 정도밖에 보상을 안 합니다. 그러면 공시지가가 보통 뭐 이삼십만 원, 그러면 보통 뭐 오륙십만 원, 내가 산 거는 삼백만 원, 뭐 사백만 원인데, 어, 이삼십만 원, 그러니까는 오륙십만 원의 보상을 받으니까 상당히, 어, 손해를 보는 거죠. 지금 이천역, 이천 부발역 같은 경우는 지금 시세가 바닥 시세 토지값만 지금 오백만 원, 지금 뭐 칠백만 원 가지만 수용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중요하게 내가 투자를 할 때, 아, 여기가 수용인지 아니면 환지인지를 꼭 확인을 어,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환지는 방법이 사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지는 뭐냐면, 어, 뭐 신도시도 마찬가지고 역세권 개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내 토지를 일부를 내놓으면, 어, 당신의 토지를 주거지던 상업지로 만들어 주겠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꼼꼼히 체크를 해야 되는데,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섹터 안에 환지에 들어갔을 때에 적은 평수들은 투자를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단필지로 뭐 팔십 평, 뭐 육십 평 개인 등기 나오는 필지들이 나온 그런 부분들을 덥석 물었다가는 주거지나 상업지로 보상을 받는 게 아니라 현금 청산에서 쫓겨난다는 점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은 현지의 뭐 중개인들이나 그런 분들이 그런 것을 설명해 주지 않기 때문에 팔기 위한 수단이기 때문에 그런 지식들을 내가 알고 있어야지, 어, 가격이 싸다고 해서 덥석 물었다가는 현금 청산에서 어, 쫓겨난다는 이런 부분들을 어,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가소면적, 감보율 그런 부분들을, 어, 체크를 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은 기본적으로 역개발이 발표가 나면 준공 시점까지, 어, 투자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준공이 되면, 어, 실수요자가 늘어나는 거고요. 그 전에 내가 투자를 해야 되는 겁니다. 준공이 되면 그 이제, 어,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어, 기차를, 전철을 타고 내리고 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주변으로 먹거리나 즐길 그런 부분들이 생기기 때문에 실수요자가 생기는 거고, 그 전에 이제 내가 투자를 해야, 어, 큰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투자는 중요한 매수나 매도 타이밍이 사실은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꼼꼼히 체크해야 되고요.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역사의 위치, 음, 그 다음에 확정 고시, 기본 설계, 공청회 단계에서 윤곽이 나오는 건데요. 중요한 건, 어, 우리가 발표가 나면 바로 공사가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뭐 동네 뭐 다리를 하나 놓더라도, 어, 주변에 뭐 하느냐? 공청회를 합니다. 공청회에서 무산되는 경우도 많고요. 그 공청회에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끔 티비에 보지 않나요? 이렇게 데모하고, 어, 내 재산권을 보장하라부터 시작해서 이런 부분들이 공청회에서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공청회도 유심히 봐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공청회가 끝나면 이제, 어, 진짜로 개발하겠다고 고시를 합니다. 그래서 국토부라든지 각 지역 지자체 홈피라든지 시 홈피에 이제 개발하겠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아, 내가 또 꼼꼼히 한 번쯤은 들어가서 어, 내가 그래도 투자를 하는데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발표가 났을 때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제 기본 설계에서 투자하는 경우도 있고, 기본 설계가 끝나면 실시 설계가 있습니다. 사실은 저는 실시 설계 이후에 아, 투자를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실시 설계는 여기 움직이지 않습니다. 어, 이제 위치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내가 안정적으로 어, 투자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사실 꼼꼼히 체크를 해야 됩니다. 내가 어느 지역의 역세권에 투자를 할 때 지금 발표가 나서 진행을 하는 건지, 공청회가 끝나서 진행을 하는 건지, 실시 설계인지 아니면 어, 기본 설계인지 이런 부분들을 어, 체크를 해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수용과 환지입니다. 아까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시청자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수용돼도 내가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언제냐? 바로 처음에 발표 났을 때입니다. 실시 설계가 나오고 나서 여기 개통될 때까지 보통 몇 년이 걸리냐면요, 십 년에서 십오 년이 걸립니다. 그러면 그 십 년에서 십오 년의 지가가 상승되기 때문에 수용이 돼도 내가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발이 공사를 하고 있을 때, 개발을 하고 있을 때, 그러니까는 토목공사를 하고 있을 때 투자할 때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자, 수용일 경우에는 토목공사를 하고 있으면 어떤가요? 지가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용됐을 때는 수익을 보는 게 아니라 손해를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어, 환지일 경우에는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꼼꼼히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역세권 토지 투자 타이밍까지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어, 시간이 정말 아쉬운 것 같아요. 더 많은 정보들 준비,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또 궁금하신 부분들 있으시다면 저희 방송이 끝나고 난 이후에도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 열어둘 테니까 연락 주십시오. 공이 일육삼팔 삼구일공 번, 또 정보이용료 백 원 부과되는 샵 삼구팔구 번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아울러 저희 프로그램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투자에 대한 판단이나 책임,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이 점 꼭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오늘 여기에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